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8월 12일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33분을 지나갑니다. 오늘 많이 늦었죠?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장마감 이제 올려드렸고, 오늘은 진짜 우리 수익이 너무 많았거든요. 이게 뭐 천년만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어제 사서, 어제 두산에너빌리티 쿠콘 어제 사서 오늘 다 팔고, 현대힘스도 계속 22,900원에 팔 수 있었는데 오늘 못 팔으신 분 다 팔고, 수젠텍도 마찬가지고, JMB거든. JMB가 요게 조금 들고 있었습니다. JMB 같은 경우 지금 AMB라 적어놨는데, JMB 같은 경우 여기 뭐 그저 한 4, 5일 좀 들고 있었지만 오늘 멋지게 상한가가 나오면서 회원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 딱 보니까 감사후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그죠. 뭐 고저스님 세 종목 수익 감사하다. 경제적 자유님 아난티 쿠콘 현대힘스 수젠텍 JMB 이분 보세요. 대표님이 기다리면 간다 간다 하셨는데 순식간에 치고 가는 것에 감동했다잖아요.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믿고 따르겠습니다. 날씨도 더우신데 고생하셨습니다. 늘 행복하세요. JMB짱. 지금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들을 때 제가 드리는 종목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그냥 뭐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런 게 아니라니까. 제가 저렇게 간다 하면은 잘 봐요. 아무리 이어 샀다 하더라도 가만히 들고 있으면 전부 수익이야. 더 안 사도 내가 이어서부터 7,500원 정도 7,000 더 살아있거든. 더 안 사도 수익이고 더 사면 대박이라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럼 왜 바로 가는 건 없느냐? 바로 가는 거 있죠. 어제 쿠콘 같은 경우는 바로 가죠. 어제 사가지고 이렇게 가는 것도 있는데 간혹 요렇게 좀 요래 밀리는 요런 것들이 있다. 그럼 요런 것들도 바로 갈 수 있지만, 그죠? 때로는 요렇게 좀 괴롭혀가지고 며칠 괴롭혀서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 이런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서 감사후기를 많이 적어주셨더라고요. 그 이 더운 날씨 항상 이렇게, 그죠? 두 페이지씩 이렇게 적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정말 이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그죠 보답을 해야 될까, 그죠? 결국에는 뭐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다 갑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늦은 시간에 오늘은 좀 그죠? 비가 와서 그런가? 그죠? 여러분들도 때로는 마음이 좀 불로할 때가 있습니까? <laughs> 이야, 씨, 저는 오늘 갑자기 그죠? 와, 이거 살아야 되나? 이것이 다시 또 죽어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제 우리 같이 용기를 갖자고요. 오늘 회원님들이 뭐 수익도 많이 나고 해서 뭐 크게 그죠? 8월달도 보세요. 수익 엄청나죠? 그죠? 지금 얼마 안 됐는데. 근데 참 제가 이제 이 마음 먹은 대로 좀 안 되다 보니까 모든 일들이 누구나 다 이제 빨리 성공하고 싶은데, 그죠? 항상 뭐 여러분들한테는 뭐 step by step 뭐 천천히 갑시다 이러면서, 아유 대표님은 뭐 왜 그렇게 서두르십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좀 그렇네요. 빨리 성공을 해야 되는데, 그죠? 이 성공을 해야만, 참 신이 저한테 아직 제가 그죠? 성공을 할 만큼의 아직 내가 자격이 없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자격이 갖춰졌을 때, 그죠? 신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그죠? 모든 권력이나 이런 거를 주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좀, 이것저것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이렇게 가는 길, 그죠? 이 길에 한 번씩 또 뒤돌아보면서, 이거 참 너무 험난한데, 그죠? <laughs> 여러분들도 좀 험난하시죠? 예. 여러분들께서 수익 구조를 형성하시려고 하는 만큼, 그죠? 저도 그 회원 관리라든지, 그죠? 회원 확보라든지 이런 거에 상당히 참 예민하거든요. 그게 이제 제가 이제 1등이냐 2등이냐 이제 이런 게 결정이 되잖아, 그죠? 뭐 제가 이제 1등 하고 싶은 거는 전국의 1등을 원하는 거죠. 예, 제가 이런 뭐 이델리온에서 1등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전국에서 한번 1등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참 순탄하게 가지 않고, 그죠? 또 환경이 또, 또 사람을 또 좀 약간, 힘들게 하고, 이제 오늘 많이 좀 보면은 위축됐어. 제가 오늘 좀 많이 위축돼가지고 이제 오늘 이 유튜브를 찍고 다시 한번 더 탁 힘을 내가지고, 수익을 못 줘서 그런 건 아니에요. 내가 수익을 내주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보세요. 8월달도 수익 얼마나 큽니까? 예. 엄청나거든요. 엄청난 수익을 그게 이게 천년만년 걸렸는데 아니거든요. 예. 그날 사서 그날 팔고 전날 사서 팔고 이런데도 이렇게 이제 우리 유료님들께서 이렇게 매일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가 하면은 또 이제 또 잘 따라하지 못해가지고 또 낙오자가 생기고 이러니까 상당히 좀 마음이 불로하다는 거죠. 예. 왜냐, 그죠? 내가 갈 길이 <laughs> 구말린데 그래요, 안 그래요? 그 자꾸 낙오자가 생기면 되겠습니까? 다시 또, 그죠? 낙오자가 딱 낙오되지 않고 탁 따라 붙어서, 그죠? 뒤에서 팍팍 밀어주고 또 새로운, 그죠? 물줄기가 돌아가지고 막 이래 팍팍 밀어줘야 되는데 그죠? 이 탁 잘하시는 분들만 딱 이래가지고 이제 조금씩 낙오자가 생기는 게 저는 굉장히 좀 마음이 편치가 않는 거죠. 예. 수익을 내주는데도 그죠? 낙오자가 생긴다라는 거. 그 이제 가장 단순한 거는 나란 존재를 버리면 되는데 자꾸 여러분들이 이 죄에 대한 이게 신뢰를 모르는 거예요. 예. 신뢰를 갖지를 못하는 거예요. 경험이 부족하니까. 그죠? 그래서 한번 경험을 좀 잘 해보시고. 오늘 저희들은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69,000원대 사가지고 아침에 7만원 전량 다 매도를 드렸거든요. 아까 제가 문자 그 장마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 7만원 더 갔죠. 70,600원까지 갔잖아. 그럼 충분히 7만원에 매도가 가능하거든요. 분봉을 보면은 이 분봉을 보면은 충분히 그죠? 매도할 수 있는 이런 라인들이 있었거든요. 제가 계속 매도를 드렸고, 매도를 드리고 이제 이 한 66,000원대 좀 사가지고 지금 현재 들고 있는데, 오늘은 지금 외인들이 많이 팔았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하나밖에 없어요. 예. 나머지 종목들 제가 밴드에 올렸던 오늘 그 뭐 제가 종목 올려드렸는데 뭐 그런 종목들 그래서 오늘 뭐 깜짝깜짝 뭐 괜찮았죠. 뭐 근데 좀 트레이딩 방법을 알아야 되고, 케데헌 관련한 종목들 좀 김밥하고 뭐 스튜디오 뮤 이렇게 좀 드렸는데, 오늘은 또 저희들은 대북주도 상당히 좋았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계속 제가 대북주를 보라고 했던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뭐 더블 이상 가고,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어디냐면 1,000원대였거든요. 지금 더블 이상 갔죠. 제가 유튜브에서든 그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아직도 죽지 않은, 제가 이런 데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1,000원, 1,300원, 1,400원이 더블이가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볼 수 있으면서, 물론 내일 또 이런 종목은 단기적인 트레이딩이 가능해요. 최근에 보면 단기적인 트레이딩 가능한 것들이 뭐였냐면은 우양이나 풀무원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보면은 뭐 좋은 사람들 뭐 이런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런 종목들은 매수 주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단기적인 어떤 트레이딩을 하실 때는 그날, 그죠? 그날 수급이 누가 들어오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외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한 막 90만 주, 100만 주 이상 막 셀이 막, 그죠? 팔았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막판에 이제 계속 팔고 있었기 때문에 막판에 베팅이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패턴의 종목들 보면은 얘들은 제가 봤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를 움직이는 세력들이 제일 브레인 같아요. 예, 굉장히 브레인이에요. 지금 이거를 트레이딩하는 선수들은. 그래서 상상을 초월하는 이런 거, 이거는 지금 절대 단타 안 돼. 단타 포지션도 엄청 잘 잡아야 돼. 장중에 단타는 안 돼요. 어제는 저희들이 딱 해서 뭐 주당 1,000원 이상 먹었지만은 오늘은 단타가 안 돼. 이 종목의 특징은 뭐냐? 마이너스에 팍 잡아서 내일 아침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반짝하면 탁 던져줘야 돼. 던져주고 7만을 돌파하지 못해. 또 푹 빠지잖아요. 빠지는 그런 날 딱 이렇게 오늘 5%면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이런 날 사면 내일 아침에는 얼마를 먹든 먹어. 이런 어떤 시스템으로 계속하면서 장중 단타를 주지 않는다라는 거. 굉장히 까다로운 매매라고요. 굉장히 머리가 좋아요. 브레인 중에 브레인. 오늘 돈이 지금 보면 1조 5천억 정도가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계속 밀어버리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지금 내일은 아무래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북주, 그죠? 그런 종목들하고 그 다음에 재건. 그래서 오늘 보면은 뭐 HJ 뭡니까? 얘도 지금 보면은 조선 관련한 종목들도, 그죠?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쫙 올려놨던데 보면은 밑꼬리를 딱 달면서, 그죠? 파동이 쫙 나왔는데 뭐 요런 종목들도 지금 보면은 내일도 좀 관심 있게 한번 볼만하고, 그 다음에 뭐 SY 스틸텍, 그죠? 요런 애들도 지금 보면 재건. 사실 이 재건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보셔야지 이걸 뭐 15일까지 끌고 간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조금, 그죠? SY 스틸텍. 이런 것들도 좀 조금, 그죠? 좀 추세가 살아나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 지금 시장이 이제 몇 종목이 없어요. 보면은 HJ, 그죠? SY 스틸텍, 그죠? 뭐 좋은 사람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방금 전에 말씀 좋은 사람들, 그 다음에 수젠텍 이런 것들도 지금 이 수젠텍도 약간 지금 수급이 상당히 좀 빠릿빠릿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한 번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갖추고 있는데, 물론 뭐 저희들은 오늘 또 다 전량 익시를 했고 내일 뭐 어떤 형태가 나오는가를 보면서 트레이딩을 할 텐데, 지금 보면은 뭐 코로나 뭐 이런 얘기 좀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님 왜 이렇게 목소리 힘이 없어요? 그죠? 그 뭐 힘이 왜 없겠어요? 여러분들도 보세요. 네. 어떤 사람이 힘이 있습니까? <laughs> 자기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고, 그죠? 돈 많고 막 이러면, 그죠? 힘이 빡빡 생기겠죠. 오늘은 좀 제가 마음이 좀 약간 좀 불로하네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그죠? 한번 함께 한번 가보시죠. 예, 천억자산가가 되는 그날까지. 그래서 이제 뭐 그러신 분들은 항상, 그죠? 제가 원하는 이데일리온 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그죠? 유료 가입해서 같이 하면은 반드시 승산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자 화이팅 한번 하고 힘냅시다. 내일 아침에 제가 이제 밴드에서, 그죠? 좀 더 요약해서 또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